자, 이번 영상에서는 레벨 100제 유니크 장비로 레벨 200까지 육성할 수 있는 장비 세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참고하실 점이 있는데, 스타포스를 사냥터에 맞게 맞추더라도 직업마다 생존율 차이가 크기 때문에 어느 직업은 어쩔 수 없이 120제 유니크로 맞춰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120제 유니크 장비로 맞춰야 하는 직업이 있다는 점, 이 점 꼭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레벨 200까지 100제 유니크로 스타포스를 맞춰주기 위해서는 잿바람의 고원 여기 스타포스까지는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잿바람의 고원은 레벨 193부터 203까지 사냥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200까지 육성을 해주기 위해서는 잿바람의 고원 스타포스까지는 맞춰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레벨 200 이후부터 스타포스는 상관이 없냐? 레벨 200 이후부터는 아케인 리브에서 사냥을 해주기 때문에 스타포스는 이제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레벨 200까지만 사냥할 수 있는 스타포스를 맞춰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의 목표는 레벨 200까지 사냥을 할 수 있는 스타포스 143을 맞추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목표 스타포스 133을 적어주고 이제 100제 유니크로 장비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0제 유니크 무기랑 100제 유니크 방어 같은 경우는 17성이 맥강이에요. 그래서 무기 17성, 모자 17성, 장갑 17성, 신발 17성, 한벌옷 17성. 그런데 한벌옷은 스타포스가 2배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34성 이렇게 적어주고, 여기에 100제 에픽 보조무기 10성, 100제 에픽 어깨 13성, 100제 에픽 벨트 13성, 다음으로는 엘리넬의 망토 9성 이렇게 적어주면 스타포스 총 147이 됩니다. 하지만 모자 같은 경우는 카투로 토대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모자는 16성 이렇게 적어줄게요. 16성 적어주고 카투. 그러면 이제 스타포스 총 146이 됩니다. 잿바람의 고원 목표 스타포스보다 무려 3이나 더 많습니다. 그래서 굳이 무기, 모자, 장갑, 신발 맥강으로 하지 않아도 되고 무기 16성, 장갑 16성, 신발 16성으로 맞춰도 스타포스 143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무기, 장갑, 신발 16성으로 만들어줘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100제 풀강 찍기가 너무 힘들다, 100제 15강까지만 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15성으로 가정을 해볼게요. 무기에서 2성 빼줘야 되고, 모자에서 15성에서 14성 해주니까 어쨌든 2성 빼줘야 되고, 장갑 2성 빼줘야 되고, 신발 2성 빼줘야 되고, 이제 한벌옷 2성을 빼주면 이제 한벌옷 같은 경우 2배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총 4성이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스타포스 마이너스 12가 돼버려요. 그럼 여기서 이제 9성을 더 올리면 143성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구성을 더 어떻게 올리냐? 바로 네트의 피라미드 반지 요거를 사용해서 구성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먼저 유니크 반지를 보시면 4성까지 올릴 수가 있고, 에픽 반지를 보시면 3성까지, 레어 반지를 보시면 2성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크 4성, 에픽 3성, 레어 2성, 그러면 9성을 올릴 수가 있어요.
134 더하기 9를 하면은 이제 143이 되니까 200까지 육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100제 유니크 무기 풀강 찍기가 너무 힘든 경우에는 15강까지만 찍고 네트의 피라미드 반지 수급한 다음에 유니크 4성, 에픽 3성, 레어 2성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스타포스 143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있습니다. 100제 유니크 장비로 레벨 200까지 스타포스 필드에서 사냥을 하는데 생존율에 문제가 있다. 예를 들면 특히 궁수 직업군이나 해적 직업군이 물몸이기 때문에 정말 잘 죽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120제 유니크 이런 장비까지 토드를 해줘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해적, 궁수. 자, 근데 무기 풀강을 만들기 힘들다. 15성까지만 하고 싶다. 그런데 120제로 토드를 하면 14성이 돼버리죠. 그러면 무기 14성, 모자 14성, 장갑 14성, 신발 14성, 한벌옷 14성. 근데 이거는 두 배로 적용이 되니까 28성. 그리고 보조무기 10성, 어깨 13성, 벨트 13성, 엘리넬 망토 9성, 네트 피라미드 반지 4성, 3성, 2성, 총 9성이죠. 그러면 스타포스가 138이 됩니다. 그럼 나머지 5성 어떻게 하냐? 여기 엘리넬의 망토를 이제 바꿔줍니다. 엘리넬 망토를 끼지 말고 120제 에픽 망토 이거를 착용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12성 주문서를 발라줍니다. 왜 12성 주문서를 발라주냐? 120제 장비부터는 이제 장비 강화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강화를 하면 안되고 12성 주문서를 발라줘요. 그런데 12성 주문서를 발라줘도 스타포스 2가 부족합니다. 스타포스 2가 부족하다. 그러면 여기서는 보스 장신구를 수급해준 다음에 보스 장신구를 합성해주시면 돼요. 뭐 카오스 혼테일의 목걸이 합성해도 되고 실버 블러썸 링 합성해도 되고 이런 보스 장신구를 합성해주면 스타포스가 올라가기 때문에 보스 장신구를 수급해서 스타포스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스 장신구를 보시면 물리 방어력, 마법 방어력, 최대 HP, 물리 피해 감소, 마법 피해 감소 뭐 이런 것들을 올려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생존율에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자신이 100제 유니크 장비, 120제 유니크 장비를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잘 죽는다. 그러시면 보스 장신구까지 7세트 맞춰보세요. 보스 장신구 7세트 맞추는 거랑 맞추지 않는 거랑 생존율이 정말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보스 장신구 7세트 맞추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100제 유니크 풀강하고 아무리 스타포스 좋게 맞추더라도 이 보스 장신구 세트 효과 받지 않으면은 생존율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보스 장신구 7세트 효과까지 받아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스 장신구 수급도 정말 중요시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120제 유니크 장비 맞추고 보스 장신구 7세트까지 맞추면 웬만하면 200까지 사냥을 할 때 죽지는 않을 거예요. 궁수 직업군이나 해적 직업군도 120제 유니크 맞추고 보스 장신구 세트 맞추면 잘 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장비 세트를 보시면 이제 140제 두 셋을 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아케인 리버 몹들은 굉장히 세기 때문에 파프 4셋을 착용하지 않으면 몹들을 제대로 죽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케인 리버는 이제 두두셋을 끼지 않고 파프 4셋을 끼고 사냥을 하는데 두두셋 끼지 않고 레벨 200까지 육성이 가능하고 이제 파프 장비로는 아케인 리버에서 사냥을 해주기 때문에 둘둘셋을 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둘둘셋 가지 말고 이런 식으로 스타포스 가성비 있게 맞춘 다음에 아케인 리버 가기 전까지만 파프 4셋을 맞춰주면 좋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100제 유니크 장비로 레벨 200까지 육성하는 장비 세팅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 전사, 법사, 도적 계열은 100제 유니크 장비로도 200까지 육성할 때 사냥터에서 죽지는 않겠지만 궁수, 해적 직업 계열은 물몸 직업이 많기 때문에 100제 유니크 장비를 풀강했음에도 불구하고 죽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제가 오늘 말한 대로 강화 수치 맞추면서 120제 유니크 장비를 토도한 다음에 레벨 200까지 육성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